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은 티티카카 리퍼 상품 에어 P 모델 소개를 합니다. 이 모델은 프레임이 접히지 않습니다. 핸들만 접히는 모델이고요. 한정판으로 소량 입고가 됐던 모델입니다. 이 제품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 대 남아서 저렴하게 리퍼 상품으로 판매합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레임을 살펴보시면 메인 경첩이 없죠? 자, 이렇게 매끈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티티카카 에어 모델이기 때문에 chromoly 프레임이고요. 이 메인 경첩이 없습니다. 대신 핸들은 이렇게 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동계는 시마노 데오레 11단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휠은 물론 에어 모델이기 때문에 sealed 베어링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경쾌한 라쳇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유압 디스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약간 고성능 버전의 마라톤 레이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1.5 사이즈의 마라톤 레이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속도를 내면서 달리기 아주 좋은 모델입니다. 프레임이 접히지 않지만 견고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으시고 핸들만 꺾이기 때문에 승용차 뒷좌석엔 쉽게 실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모델 상품으로 79만원에 판매합니다. 시마노 데오레 11단 유압 디스크, 그리고 프레임이 접히지 않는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기본 마라톤 레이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1.5인데 2.0 빅애플을 원하시면 빅애플 버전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프레임이 접히지 않기 때문에 그 차체에서 오는 견고함을 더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가성비 괜찮은 모델이라 생각합니다. 이상 티티카카 에어 P 모델 리퍼 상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